신천신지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어, 신학적 어, 또 성경적 해석의 원리를 세 가지 정도로 어제 아침에 어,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원래 계획은 그 세 가지를 살펴본 이후에 오늘의 설교를 어, 좀 짧은 시간에 이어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는데 아, 어제 설교를 다 못, 못해서 이제 오늘 부분으로 넘겨온 기미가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새하늘과 새 땅을 즐거워하신다. 정말 기뻐하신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영원한 즐거움을 주셨다. 이러한 부분으로 맞추어서 오늘 본문을 잠시 해석하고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을 보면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이전의 슬픔, 이전의 상처, 이전의 실패감, 이전의 절망감, 이런 것들은 다 잊혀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십팔 절을 보면 너희는 나의 창조하는 것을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하는데 영원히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부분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과 믿은 후에 새하늘과 새 땅으로서 영원한 즐거움, 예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았고 어떻게 절망적이었고 이런 것은 이제 완전히 오늘의 그 기쁨으로 말미암아 잊혀져 버린다라고 하는 것. 이 삶을 여러분 살고 계시죠? 할렐루야. 여러분 이 삶을 살고 계시죠? 네, 살고 계세요. 본질적으로 우리가 어떤 상태적으로 우리 자신이 날마다 뭐 이렇게 어 미친 그 애들, 미친 사람들 있잖아요. 막 그냥 미쳐서 웃고, 웃고 있는 이런 게 아니라 우리는 본질적으로 기뻐할 수밖에 없고 즐거워할 수밖에 없는 그 상태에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믿음 안에서 배워가는 겁니다. 믿음 안에서 경험해 가는 겁니다. 자, 이런 그 영원한 기쁨, 예수님을 믿고 새 생명 얻었고 죄에서 구원받았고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보장받았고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다 준비해 놓으셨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 흐뭇하고 또 어, 든든하고 이런 기쁨을 우리가 갖게 되어집니다. 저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 그 일곱 마디의 말씀을 남기셨거든요. 이것이 가상칠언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나에게 꼭 적용해야 될 것이 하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한 두 가지 정도가 어, 이 저한테 이게 적용을 시키려고 해요. 첫 번째는 다 이루었다. 내게, 나에게 주신 이 사명, 나에게 주신 삶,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자식으로서, 목사로서 다 하나님 앞에서 서게 될 때 다 이루었다. 아쉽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다 이루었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 예수님의 이 기도가, 아, 이 기도는 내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이 삶을 어, 마치려, 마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훈련을 하지 않으면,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다 이루었다라는 삶을 살아낼 수가 없어요. 첫 번째 왜 그러냐면요, 내가 부모님에 대해, 부모님을 향한 내 책임을 내가 다 이루려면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 이루려면 지금 해야 돼요. 내가 좋은 아버지로서 다 이루었다 하려고 하면 아이들을 키워내는 그 과정 속에서 한 살 때, 두 살 때, 세 살 때가 틀리고 다섯 살 때, 또 열 살 때가 틀리고 이런 것처럼 그때그때 하지 않으면 다 이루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나중에 보면 후회밖에 남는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을 농밀하게 살려고 그때그때마다, 아니 매일매일 내 남편, 내가 우리 아내에게 대한 그 사랑, 또 우리 애들, 또, 또 여러분들과의 그 관계, 어, 또 우리 이제 부모님, 어, 이런, 이런 관계들, 이런 관계들 속에서 제가 이렇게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 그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 젊은 날에는 우리 노회에 있는 목사님들, 우리들이, 우리 교회가 굉장히 열악했어도 노회에 있는 그 은퇴하신 뭐 주일이면 본 교회에서도 그, 그 싫어하고, 그렇다고 또 다른 교회 가서도 또 대접도 못 받고, 그런 어르신들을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우리 교회로 초청해서 식사 대접하고 그 조금씩이라도 여비 드리면서 저희가 함께 예배 드리면서 설교시켜 드리고 우리가 다 그렇게 했잖아요. 어, 다 기억하시죠? 그런 시간들. 그러니까 제 젊은 날에는 어른들에 대한 책임을 그때 그렇게 했고, 제가 이제 어른이 되니까 제가 또 어른으로서의 우리 후배 목사님들이나 또 이렇게 그 작은 교회들, 우리 교회도 열악하지만 그들에게 식사라도 한 번씩 섬겨야 되고, 많은 이제 이런 것들로 또 제 자신이 다 이루어가는 이런 삶을 어, 살아내야 되는 거지요. 제가 어제 그저께 우리 이진남 권사님의 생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생신이 있었는데 생신날은 가만히 있었어요. 제가 더 바빠서. 그래서 같이 밥도 못 먹었어요, 우리 아내하고. 아, 그런데 그 다음 날 우리 아내도 모르게 제가 두 분을 불러내서 아, 식사를 제가 이렇게 대접을 해드렸어요. 근데 그 자리에서 <laughs> 우리 이진남 권사님이 말씀을 하세요. 아, 나는 나중에 남편이 먼저 가면 나는 혼자 되면 나 혼자는 절대 못 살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며느리에게 야, 나는 혼자 못 산다 그랬더니 며느리가 아무 말을 안 하고 <laughs> 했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보통 우리 가정, 우리 이진남 권사님 가정에서만 그런 건 아닐 거예요. 대부분이 다 그렇지요. 여러분, 함께 살다가 건강할 때 함께 살다가 늙어져도 함께 살기가 힘들어요. 그잖아요? 그런데 따로 살다가 마지막에 늙고 병들어서 함께 어떻게 살아요? 그러니까 그건 당연히 힘들죠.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해줄 수 있는데, 근데 제가 거기에서 뭐 대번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아, 그런 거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랑 살 테니까, 저하고 살 거니까 염려하지 마시라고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러면서 우리 늙으신 어머니, 우리 아내가 또 제가 젊은 날 잘 모시고 살았는데, 제가 이제 나이가 이게 먹, 저도 이제 먹고 이제 뭐 두 분이 늙으시면 언제든지 우리 집에서 같이 사시자. 예. 제가 이제 부모님에 대한 책임이나 이런 것들을 지금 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런데 이 과정 속에서 이걸 즐겁게 해야 돼요.
영원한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새하늘과 새 땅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들마다 오늘 정말 힘들고 어렵고, 제 이렇게 지나온 삶을 살펴보면 제 어머니 기저귀를 한 칠 년을 이렇게 받아내는 그 삶을 지금도 생각하면 몸에서 냄새가 나는 느낌이 있어요. 그 어머니의 그 대변을 이틀에 한 번씩, 삼 일에 한 번씩 그 대변을 손으로 다 만져내야 되고, 그 연세 드신 어르신들 그 대변 냄새가 정말 구리거든요. 왜? 하루에 한 번씩 싸시는 게 아니라 어떨 때는 막 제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일 만에 한 번 쌀 때는 이게 안 나오니까 제가 어머니의 항문에다가 손가락을 집어넣고 그걸 다 손가락으로 부셔서 다 끄집어내야 되고, 그러다 보면 손톱에 어머니의 대변이 그대로 배기고 뭐 이런 과정들을 겪었었는데, 저는 그 시간들을 지금도 생각하면 어떻게 그 시간들을 견뎠나 몰라요. 그런데요, 교회 개척을 하면서 어, 지금도 선배 목사님들이 그래요. 아, 권 목사 힘들어서 어떻게 그렇게 교회 개척을 했냐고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 저는 나 힘든지 몰랐다고. 아니 솔직하게 저 힘든지 몰랐어요. 그냥 재밌었어요. 사람들이 하나씩 오고 또 예배를 두 사람, 우리 김, 김동철 장로님하고 새벽 예배 드릴 때도 좋았지만 한 사람이 더 오고 한 사람이 또 더 오고, 저는 박정숙 권사님이 우리 교회 딱 그 어머니 때문에 교회를 딱 나오게 된 날, 그날을 저는 잊지를 못해요. 얼마나 감격스러웠는지. 그러니까 우리 이제 민장로님도 우리 교회 딱 오신 날 사위하고 두 분이 정탐 오셔서 저기 에어컨 자리 저 앞에서 두 번째 자리에 딱 앉았거든요. 그날 저를 딱 보시면서 설교를 딱 듣고 가더니 딱 나가시면서 아, 다음 주에 와서 등록하겠다고. 그리고 다음 주에 그, 어, 그 권사님이랑 오셔서 딱 등록하. 여러분 그런 날을 생각할 때마다 그런 날이 흔치 않거든요. 그런데 한 달 내내, 두 달 내내, 석 달 내내 한 사람도 안 오다가 이렇게 한 분이 딱 오셔서 등록을 하셨을 때 그날을 제가 잊지를 못해요. 우리 엄태경 장로님 같은 분들은 어 제가 일찍부터 알았는데 이렇게 오실 때 이렇게 이명규 장로님 네 분이 토요일 날 돼가지고 아 내일 엄, 엄 장로님이 우리 교회 정탐하러 예배드리러 한번 오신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막 마음이죠. 내일 오기만 해봐라. 말씀에 은혜 받고 여기에서 거꾸러질 거다 라고 생각하고 다음날 딱 왔을 때 이 그 기쁨. 여러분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김동래 권사님이 다 예순 그 여돌인가요? 막 백바지 쫙 입고 다 신하게 하고 저기서부터 딱 오더니 목사님하고 딱 와가지고 오자마자 막 팔 걷어붙이고 부엌에 들어가서 뭐 밥 쌀 안 치고, 예, 그런 거 하나하나가 다 기억돼요. 저는. 우리 최진양 권사님 딱 와가지고 애들 둘이 딱 앉아가지고 저기서 예배를 둘이 딱 드리는데 찬송 소리가 우렁차게 딱 들리는 거예요. 아, 그런데 아 이게 최필구 장로님이 찬송을 그렇게 잘한 거예요. 딱 나가는데 저도 모르게 애들 머리에다 손 올려놓고 축복기도 해주고 이 사람들이 다 받고 다음날 와서 그 다음 주에 와서 다 등록을 했을 때 그 기쁨 이런 거 하나하나. 뭐 우리 천병희 집사님은 뭐 제가 얘기할 것도 없고, 예, 처음에 봤을 때 또 우리 교회 오는 그런 과정들을 저희가 다 이렇게 인도하고 해서 이렇게 오게 되었으니까 여러분 얘기하는 사람 없지요? 다 얘기했지요? <laughs> 아, 예, 예. 이렇게 여러분 그 많은 과정들 속에 그 어렵고 힘들었지만 그런 하나하나를 생각할 때 저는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어, 정말 그 어려운데 어떻게 그렇게 힘들게 그렇게 개척하면서 살았냐? 아니요. 힘든지 몰랐어요. 정말 행복했고요. 저는 지금도 체력적으로 약간 딸리는 건 있어도 얼마나 신바람 나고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제가 새벽에 이렇게 오다 보면요, 모 교회 마당을 거쳐서 와요. 우리 교회보다 건물도 훨씬 크고 전통도 오래된 교회예요. 그런데 마당에다가 이 그 둥그런 전등 큰 거 있잖아요. 그걸 잔뜩 켜놨어요. 마당은 환한데 예배당은 깜깜해. 그러니까 새벽 예배도 안 하면서 마당이 음습하니까 마당에다만 불을 다 켜놓은 거예요. 그리고 새벽 예배도 안 해요. 그런 교회를 두 군데, 세 군데를 제가 거쳐서 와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 딱 오다 보면 깜깜해요. 그런데 안에 돌아보면 환하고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예배드리고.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에다가 포인트를 맞춰야 되느냐? 새하늘과 새 땅, 여기에 우리의 삶을 맞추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그 시기 시기마다 그 모든 삶을 다 이루어가는 것 같고 또 행복한 삶을, 즐거운 그 인생을 누리는 여기로 우리가 갈 수 있다는 겁니다. 혹시 오늘 버겁고 오늘 힘든 현실 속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거기에 함몰되지 마시고 우리에게 약속한 영원한 즐거움, 새하늘과 새 땅으로 살아가는 삶을 오늘도 회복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건강이 우리에게 없습니다. 건강이 우리에게 없다면 그것은 내가 주인이 아니라고 하는 그 사실을 하나님이 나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물질이 나에게서 떠났다 그러면 야, 물질 의지하지 말라고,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만 붙잡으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고 계시는 액션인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 아래서 다시 해석을 해야 돼요. 자, 여러분, 저는 이, 그래서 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그 기도를 제 삶에서 이루고자 지금도 무진 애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예수님의 그 기도를 저는 지금도 제가 소원하는데 그것은 마지막 순간에 이루어질 일이에요. 이 기도거든요. 아버지요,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야 되겠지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뭐 예수님은 이 땅에서 정말 뭐 하나님 앞에 그냥 뭐 이렇게 어? 그 기적을 그 나타낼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만 했는데 마지막에는 부탁하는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 인생은 의존적 존재예요. 우리는 맡겨야 돼요. 우리가 결혼할 때 내 아내, 내 남편에게 내 인생을 맡기잖아요. 내 영혼을 맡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내 생명을, 우리 그러니까 내 아내에게 생명을 맡겼으니까 아내가 해주는 밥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봅시다. 내가 아내하고 별로 관계가 좋지 않아. 그런데 아내가 내 앞으로 생명보험을 열 개를 들어놨어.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주스를, 이상한 주스, 색깔이 여러 개리한 이상한 주스를 준단 말이에요. 그거 뭐, 그거 먹, 먹, 먹으면 갑자기 속이 쩌르하고 머리가 띵해져. 여러분, 그럼 다음날부터 그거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다음 날부터 이, 이 여자가 왜 생명보험을 내 앞으로 <laughs> 열 개를 늘어놨는지 그러면서 여러분 당장, 그러니까 우리는 내 아내가 해주는 음식을 맛있게 먹잖아요. 그지요, 남편들이. 그 이유가 뭐예요? 맡겼으니까. 여러분 같은 침대에서 자잖아요. 맡겼으니까. 내 직장 생활하면서 내 직장, 내 직장에게 내 생업을 맡겼기 때문에 그 직장에서 내가 충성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은 훈련하는 거예요. 맡기는 걸 훈련하는 거예요. 내가 버스를 타는데 버스 기사가 저거 술, 술 먹은 것 같다 그러면 타겠습니까? 안 타지요. 그지요? 그런데 내가 맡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우리의 인생 마지막에 내가 죽을 때 예수님을 내가 믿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내 영혼을 맡기는 거예요. 그 맡길 때 예수님이 어, 그, 그 맡기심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맡으셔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거지요. 여러분, 이러려면 우리의 인생 속에서 내가 오늘의 삶을 정말 잘 살아야 돼요. 이 역시. 왜냐하면 맡기는 훈련을 잘 해야 돼요. 축구 선수가 축구를 하면서 자기가 축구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권투 선수가 링에서 내가 권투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가 이 세상 한 세상을 여행을 한다고 해봅시다. 내가 여행을 하는데 그 여행길에서 내가 이게 지금 여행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등산을 하는 사람이 내가 지금 등산하고 있다는 사실을 잃어버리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자, 보세요. 산을 등산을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등산을 할 때 필요한 건 산에 올라가기 위해서 산에 등산을 합니까? 산에서 무사하게 내려와서 집에 돌아오기 위해서 등산을 합니까? 얘 오를 등자, 매산자를 써서 오르는 건 맞지만 오르는 데에 등산의 목적이 있는 게 아니에요. 등산은 올라갔다가 그 시간들 상쾌함과 뿌듯함과 산의 정경과 산의 기운들을 보고 누린 다음에 집으로 저녁 때는 무조건 돌아와야 돼요. 맞죠? 그런데 사람들이 등산을 하러 가면서 여기다가 막걸리를 한 통 막 짊어지고요, 안주거리 짊어지고요, 그러면서 산에 올라가요. 그리고 다 산에서요 막걸리 먹어요. 막걸리 먹고 있어요. 산꼭대기에서 북한산에 올라가 보면 그 인수봉 그 밑에라든지 그 어, 뭐 다른 데 봉우리 같은 데서 막걸리 먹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발 잘못 디뎌서 집에 못 들어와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등산을 하면, 아, 내가 오르고 있어. 그래도 무사히 내려오는 것을 생각을 하고 자기의 정체성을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이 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에게 주어져 있는 인생 속에서, 아, 나는 이제 이 세상에서 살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천국으로 이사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잠시 보내준 거고, 나를 훈련하고 예비하기 위해서 나의 인생을 이 땅에서 믿음으로 훈련시키고 있는 거지, 이걸 여러분 놓치면 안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리니까 믿음의 훈련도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길이 없어지고 방향이 없어지니까 그냥 이 땅에서 맡기는 훈련이라든지 하나님을 의존하는 훈련들이 안 되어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 어, 믿음 안에서 우리가 가만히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 우리의 인생 속에서 열매가 중요할까요? 꽃이 중요할까요? 잎사귀가 중요할까요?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열매를 요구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있는 그 모든, 예를 들어서 내가 꽃과 같이 화려한 인생을 하나님 나한테 주셨다? 그것은 열매가 되라고 주신 거예요. 내 잎사귀가 화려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존경도 받고 명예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 금력도 있고요, 권력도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자체를 위한 게 아니에요. 열매를 맺으라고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런 열매가 없이 내가 지금 살아가면서 열매도 없이 나이만 먹어가요? 열매도 없이 자라만 가요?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그때부터 굉장히 곤란해진다는 거예요. 이제 그 본문 말씀을 한번 적용을 하면서 이제 말씀을 오늘 맺어볼까 싶습니다. 십팔 절을 다시 한번 보면 너희는 나의 창조하는 것을 인하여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이제요 바뀌어요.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즐거움을 창조하며 그 백성으로 기쁨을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말씀합니다. 예, 자 여러분 여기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새하늘과 새 땅으로 주셨는데 반대로 하나님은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인하여 당신이 더욱더 즐거워하고 기뻐한다 이렇게 말씀해요. 자, 여러분 한번 봅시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에게 효도를 합니까 안 합니까? 김동래 권사님 고개를 살살살 했는데 효도를 안 한다고. 그러면 고개를 흔들지 않은 분들은 다 효도하시나요? 아니, 여러분 마음에 들게 효도하는 자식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요, 궁극적인 부분으로 얘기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은 여러분에게 효도했습니다. 효도를 이미 끝냈습니다. 그게 문제인 거예요. 효도를 안 한 게 아니라 효도를 이미 끝냈어요. 여러분의 삶의 희망과 여러분의 삶의 기쁨과 즐거움을 여러분에게 마음껏 안겨주었습니다. 여러분의 자식들은 분명히 그렇습니다. 이게 좀 뭔 소리요. 십 원 한 장 벌어다 주지도 않고 부모가 맨날 등골 다 빼먹는 놈의 새끼들인데 뭘 무슨 효도를 한다. 지금도 우리 아버지 언제 우리 어머니 언제 돌아가시나, 그 집이라도 내가 빨리 돌아가시면 어디 이렇게 뽑아먹을 생각하고 있는 그 놈의 자식들인데, 혹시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여러분의 자식들이 여러분에게 효도를 다 했다는 증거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의 자식들은 돌 이전에 효도 다 했어요. 자식은 부모에게 돌 이전에 철없고 멍청하고 어리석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를 때 그때 효도를 이미 다 했어요. 그 존재 자체로. 예, 여러분의 자녀들이 딱 낳았을 때, 이제 낳았어요. 그 손주로 생각하세요. 딱 낳아가지고 얘들이 딱 낳았을 때 눈도 못 떠요. 그런데 얘 눈을 껌뻑 뜨면 어머머머 얘 눈 떴어. 어 여보 여보 얘 눈 떴어 눈 떴어. 눈, 어, 눈 뜨는 게 뭐 그게 큰일이요? 막 좋아 죽어.
여러분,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주를 막 보려고 막 기대하고 가잖아요. 근데 손주가 이렇게 이 뱃속에서 배알이 입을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막 어머 얘 봐, 얘 봐, 얘 봐 막 그러면 그러면서 애가 아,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얘가 아빠라고 했어. 아빠라고 해. 그게 말이요? 그때 좋아 죽어. 집에 여러분 금덩이 있어도 안 웃는데 집에 애 조그마한 거 주먹대기만한 거 하나 있으면 좋아서 죽어. 여러분 이렇게 애가 있으면 얘가 뒤집었어. 엄마 얘 막 뒤집었어. 아니 뒤집는 게 그렇게 중요해? <laughs> 여러분 그게 그 즐거울 일이요? 여러분 그런데 할아버지들이 그래요. 할머니들이 손주 딱 받으니까 손 어이구 오르르 까꾸 오르르 까꾸. 여러분 칠십 먹은 팔십 먹은 구십 먹은 증조 할머니도 그 어린 그 증손자를 잡고 오르르 까꾸 한다니까요. 여러분 누가 재롱 피는 거예요? 애 앞에 애 앞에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가 증조 할아버지 증조 할머니가 좋아가지고 모르고 자기가 재롱을 피워. 여러분 그때 효도 다 받았다니까요. 존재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예요. 제가 지금 오늘 말씀 맺는다고 해놓고 이 얘기를 지금 드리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를 만들어 놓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해 놓으시고 우리를 바라보실 때 이 느낌으로 우리를 바라보신단 말이에요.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단 말이에요. 우리를 이렇게 기뻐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내 자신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안 기뻐할 거예요? 아니요. 그딴 생각이 어디 있어요. 성경을 보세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하나님이 지금 오늘 이 새벽에도 저를 통해서 우리를 향해서 우르르 까꿍 이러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마음껏 맡겨봐. 내가 마음껏 내가 너희들이 해결해줄게. 여러분 우리 아이들 자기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눈만 한번 뜨는 것만 그것도 힘들어서 그냥 그냥 낮에 그냥 막 막 낮에도 자고 저녁에도 자, 잠만 쳐자고 아무것도 못하고 똥 싸고 오줌 싸고 그럴 때도 우리가 그 기뻐했듯이 우리가 그렇게 멍청하고 하나님도 모르고 교회 오라고 하는데도 안 오고 죽을 짓만 하고 살 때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라면 지금도 이 새벽에 나와서 이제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어요. 하나님 다 이루는 삶을 살고 싶어요. 이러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할렐루야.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이 가져다준 이 천국 기쁨을 오늘도 느끼시고 누리셔야 합니다. 이 하루도 꽉꽉 천국의 기쁨, 새하늘과 새 땅의 신천신지의 그 기쁨을 여러분의 온 삶으로 존재적으로 채우시고 느끼시고 누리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